안녕하세요. 프랑스 파리에 사는 파리샘입니다. 프랑스에서는 항상 하는 일상적인 장보기나 바게트 사러 가는 일이 아닌 경우 미리 신중하게 생각해서 준비하지 않으면 다시 가거나 못하고 돌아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물건을 처음으로 구입할 때에는 미리 잘 생각해보고 물건 사오는데 필요한 가방이나 물건의 크기가 크면 배달 여부 등을 생각해 두지 않으면 그날 물건을 사오지 못할 수도 있답니다. 차보다 부피가 큰 물품이면 배달이 되는지 안되면 큰 차를 빌려서 가야 합니다. 어떨 땐 배달 여부를 알기 위한 전화마저도 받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사이트에서는 분명 배달이 된다고 되어 있는데 현장에서는 인력이 달린다거나 배달 직원이 바캉스를 떠나서 배달이 안 된다고 할 때도 있답니다. 이럴 때 우리나라의 정서상으로는 미안하다고는 해야 하는데 미안하다고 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프랑스에서는 손님이 왕이 아니라 점원이나 가게 주인이 오히려 왕인 문화입니다. 식당이나 가게에 들어설 때 손님이 먼저 인사를 하고 들어가지 않거나 손님의 태도가 점원의 마음에 들지 않으면 무례한 손님으로 딱 찍어서 불친절하게 굽니다. 갑을 관계가 아닌 상호 존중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손님이 먼저 웃으며 인사를 건넨 경우에는 특별히 인종차별주의자가 아닌 다음에는 친절합니다. 아직 제 채널 구독을 하고 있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아비뇽에서 프랑스 친구들한테 이사 비용을 빌려 이사를 했던 찢어지게 가난했던 유학생이었던 저희 부부가 지금은 원룸 9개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에 원룸이 완공이 되다 보니 추가로 드는 비용 감당이 안 되어 기술이 필요하지 않고 노동력만 필요한 경우에는 웬만한 일은 직접 해서 8월에 완공이 되었답니다. 복층이 들어간 원룸 2개에 장판 까는 것은 추가 요금도 아낄 겸 저희가 직접 깔았습니다. 프랑스에서 가장 큰 공구점 체인 중에 하나인 르후아 메헐랑으로 갔습니다. 넓이 4m, 길이 5m로 장판을 끊어준다고 하고 30분 후에 다른 건물로 가서 찾으라고 합니다. 장판을 본 순간 완전 깜놀했습니다. 길이가 4m로 우리 차보다 훨씬 길어서 운반이 어려울 것 같았습니다. 종업원에게 배달은 안 될지 물어보니 코로나로 인해 이동 제한이 풀린 지 얼마 되지 않은 시기여서 인력 부족으로 배달은 되지 않는다 합니다.
방법이 없을까요? 라고 다시 물어보았지만 돌아오는 종업원 대답은 어깨를 으쓱하면서 난 아무것도 도와줄 수 있는 게 없네요 라고 합니다. 차 맨 앞 유리창까지 장판을 밀고 뒷문은 살짝 연 상태로 끈으로 묶어서 집까지 조심조심 왔습니다. 자, 이제 이걸 깔아야 하는데 복청 한켠에 벽난로 기둥이 있어서 잘 잘라내야 합니다. 재단하려면 펴서 오려야 하는데 장판은 너무 크고 뻣뻣해서 일부 펴서 정신 집중을 하고 자로 재서 잘 잘라냈습니다. 잘못 자르면 이 큰 것을 다시 살 수는 없으니 완전 집중하여 잘랐습니다. 다행히 재단이 잘 되어서 한 번만에 깔 수 있었습니다. 가운데 벽난로가 있고 장판이 두꺼워서 뻣뻣하고 복청이라 천장이 낮아서 일어서지 못하고 난코스였는데 이렇게 장판 까는 것을 해냈습니다.
피면서 무게가 확확 줄고 있어 지금. <laughs> 알아요? 자, 근데 구겨지기 때문에 가운데가 그럼 정확하게 저 센치를 못 재니까 일단 여기서 좀 잘라야 될 것 같아.
네. 네. 일단은 이제 잘라야 될 것 같죠?
어.
완성된 모습입니다. 이런 과정들을 거쳐 어렵게 깔았지만 지금은 세입자가 이 원룸에서 만족해하면서 잘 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 만들면서 노가다하는 저희 부부 모습을 보니 큰 추억거리를 <laughs> 만들었네요. 코로나로 여행사 일이 완전히 멈춰버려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기에 마무리는 해야 하는데 추가 요금이 감당이 되지 않아서 이번에 노가다를 많이 했습니다. 장판 크기를 미리 체크했어야 했는데 길이가 4m나 되는 것을 현실화하지 못해 큰 차량을 렌트해서 다른 날 다시 갈 뻔 했습니다. 이곳에서는 무슨 일을 하든 실제 상황처럼 단계별로 메모를 하면서 준비를 하지 않으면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변화의 출발은 기록이고 기록하면 인생이 달라진다고 해서 기록을 시작했습니다. 이번 일을 교훈 삼아서 오늘도 유익한 시간 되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